시편 18편 32절에서 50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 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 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못하는
여러 민족의 내가 알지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쇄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리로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아멘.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는 의로운 삶, 이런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그제 이렇게 오늘까지 계속해서 시편 18편을 이렇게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편 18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여러 8가지 은유를 사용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다윗이 묘사했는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환난에서 건지시는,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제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환난에서 건지시되 땅과 산을 흔드시고 하늘을 또 드리우시며 빽빽한 구름과 천둥, 번개 속에서 놀랍게 역사하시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그래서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환난에서 구원하시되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안전한 곳, 넓은 곳으로 예비하시는 분이시다, 인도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을 통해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풍성함을 맛보는 길이 두 가지가 있다 했는데 기억나십니까? 구원의 풍성함을 맛보는 길이 두 가지가, 첫째는 여호와의 도를 따라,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죄를 멀리하고 의롭게 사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예를 들면서 다윗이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참회하고 자기의 죄를 깨닫게 되고 또 깨닫게 될 때마다 자기의 죄를 참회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철저하게 회개했던 것처럼 여호와 앞에 참 의롭게 살려고 하는, 말씀을 따라 여호와 앞에 죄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고자 애쓰는 것이 구원의 풍성함을 맛보는 길이다 하는 것을 보았고요. 두 번째로는 이 구원의 풍성함을 맛보는 길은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세상에 악이 판을 치고 악이 승리하는 것 같다 할지라도 그 악에게 지지 않고 악에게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그런 구원의 하나님 또 구원의 풍성함을 맛보는 길에 이어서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러면 하나님의 도를 따라 의롭게 사는 삶은 어떻게 살 수 있는가? 하나님의 그 백성답게 의롭게 사는 삶은 어떻게 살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는 의로운 삶을 우리가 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의롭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불의할 때도 많고 또 연약할 때도 많은데 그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의롭게 살 수 있는가? 먼저는 하나님이 입혀주시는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이 32절에서부터 35절까지에 나오는데 시인이 환난 속에서 자기가 인생의 수많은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었던 이유들에 대해서 쭉 적고 있습니다. 적고 있는데 그 내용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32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심으로가 나오는데 하나님이 자신이 그 인생의 많은 환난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었던 이유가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셨기 때문이다. 허리띠 같이 하나님의 힘이 나의 그 삶의 힘이 되어 주셨기 때문이고 33절에 보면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셨다. 그래서 나를 높은 곳에 세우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자신의 발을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또 인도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34절에는 보니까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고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무기를 다룰 줄 아는 법을 알게 하시고 무기를 쓸 수 있는 법을 알게 해주셔서 마치 골리앗을 물맷돌로 넘어뜨렸을 때처럼 하나님이 그런 이 하나님의 어떤 무기들을 다루게 하셨기 때문이고 35절에는 그렇게 말하죠. 주께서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셨다. 그래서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이 구절들에 대한 쭉 해설들을 설명들을 들어보면서 머릿속에 연상되는 구절이 없습니까? 그 구절이 혹시 있으시면 아마 이 구절이 아닐까요? 에베소서 6장 13절에서 17절까지 내용인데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요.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 6장 13절에서 17절까지인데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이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하면서 이제 이 오늘 읽었던 구절과 유사한 구절들이 나옵니다. 14절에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진리의 허리띠 얘기가 나오죠. 여기 시인은 하나님의 힘으로 띠를 띠었다고 했는데 진리로 허리를 띠를 띠고 15절에 보니까 평안에 준비한 것으로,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여기도 뭐라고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고, 또 그리고 16절에 에베소서 6장 16절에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그래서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그래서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렇게 이 에베소서 말씀이 되었는데 그 말씀과 거의 비슷한 구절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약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바울이 하나님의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방패를 가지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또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가 이 그 구약의 이 시편 18편의 기자도 또 이 시인 다윗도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약이나 또 신약이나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면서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는 의로운 삶의 길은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아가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가만히 앉아 있다고 해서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는 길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로 우리의 허리를 띠고, 또 주님이 주시는 그 의로 우리의 믿음의 방패를 삼고, 또 주님의 복음대로 행하면서 복음으로 우리의 신발을 삼고 복음대로 행하면서, 또 그리고 말씀의 검으로 적과 싸우면서 사는 길이 의롭게 사는 길이라는 것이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어떤 기분이나 나의 상태를 묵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나가서 주님이 주시는 이런 진리의 말씀과 또 구원의 믿음의 방패와 또 의의 신발과 복음의 신발과 이런 것들을 구비하면서 또 그런 것들을 또 이렇게 우리가 무장하면서 그렇게 살 때에 우리가 의롭게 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기 위해서 이렇게 부지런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끊임없이 배우고 또 그 말씀대로 또 이렇게 우리가 행하려고 하고, 또 그 말씀을 우리의 방패를 삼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말씀의 등불을 삼아서 앞으로 행하며 나아갈 때에, 그럴 때에 우리가 어떻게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르심의 교회 식구들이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 읽기와 하나님 말씀 이렇게 배우기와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는 가장 좋은 길이 무엇입니까? 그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가장 빠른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면 나도 이렇게 가르치다 보면 배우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이미 말씀을 많이 주셨어요. 그 말씀들을 이렇게 또 열심히 누군가에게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런 일을 하셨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힘 닿는 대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내 양을 먹이라 고 말씀하신 그 말씀 붙들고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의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는 의로운 삶은 어떻게 살 수 있는가? 그것은 둘째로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40절 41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본문 40절 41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하시고 나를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네, 아멘. 여기에 보면 다윗이 자신이 이렇게 무너뜨린 대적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 앞에 패망하였던 그 수많은 대적들이 왜 패했는가? 다윗의 손에 왜 멸망하였는가? 왜 그들이 42절에 나오는 것처럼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지고 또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졌는가 하는 얘기를 하면서 그 이유를 여기 40절에 보면 41절에 보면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여호와가 응답하지 대답하지 아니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참 이 이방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는 존재 아닙니까? 그러니 당연히 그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 그 전쟁의 시간에 그들의 신에게 구하지만 그들의 신들이 그들에게 이렇게 응답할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이게 사실 오늘날 세계 영적 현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안 섬기는데, 그런데 그 사람들이 뭔가 구원의 이 환난의 날에 구원을 부르짖지만 들어줄 자가 없는 것이 이게 현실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들어주는 하나님 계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들어줄 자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을 이렇게 이 하나님 바람 앞에 티끌처럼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반면에 다윗은 어떻습니까? 우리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그제 본문 18장 오늘 시편 18편 6절에 보면 우리 앞에 한번 두 장 넘겨서 읽어볼까요? 18편 6절입니다. 같은 시편 18편 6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여기 뭐라고 하세요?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어떻게 했다고요? 들렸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 그게 허공을 치는 메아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성소에서 그 하나님의 전에서 그 모임 중에서 교회 가운데서 하나님 들으신다 하는 것이죠. 들으시고 응답하셨다. 들으시고 응답하셨다. 그리고 건지셨다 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이죠. 우리가 새벽마다 부르짖고 기도하는 거 하나님 허투루 듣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말이에요. 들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하는 것을 다윗이 경험했기 때문에 다윗은 그 의로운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자기 힘으로는 살 수가 없지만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다윗의 그 삶이 의로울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멘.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의로운 삶을 사는 길이라고 했는데 지난주에 우리 여름 성경학교 위해서 일주일간 열심히 합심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기도 제목이 다 응답되었어요. 먼저는 아이들 마음속에 한 말씀이 심기게 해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사도행전 28장 31절 아이들이 졸졸졸 외우는 거 우리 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집에서도 계속 확인하고 또 그 말씀으로 애들 마음에 이렇게 물을 주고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둘째는 또 아이들 중 한 사람도 안전에 어려움 없이 해달라고 저는 기도했는데 이 아이들 한 명도 큰 어려움 없었습니다. 이 코로나 기간인데도 하나님 다 지켜주셨어요. 또 셋째는 즐거운 추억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아이들 보셨지만 너무너무 즐겁게 재밌게 노는 거 우리 보지 않았습니까? 이런 귀한 추억을 이 아이들이 평생을 갖고 갈 것입니다. 성경학교 즐거운 것이다. 성경학교를 통해서 그 교회에 대한 좋은 마음을 갖고 그 아이들이 또 어른이 되었을 때 그 아이의 아이들에게 그런 성경학교를 또 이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기쁨이 되게 해달라고 저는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바쁜 중에도 우리 주일학교 성경학교 준비하고 또 우리 참여할 때에 모든 분들이 기뻐하면서 참여하는 걸 볼 때 제 마음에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이렇게 귀 기울여 들으시고 그 부르짖음에 정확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부르짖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그럴 때 우리가 우리 힘으로는 의로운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심으로 우리는 의로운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라는 것은 이 뜨거운 여름이지만 우리 모두가 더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는 우리 부르심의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끝으로 이렇게 우리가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는 의로운 삶을 어떻게 살 수 있는가? 그것은 감사하며 찬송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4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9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네, 이 다윗의 신앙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고백입니다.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이 시편 150편 중에 70편이 넘는 시편을 기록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감사와 찬송입니다. 감사와 찬송. 제가 새벽마다 이전에는 한 곡씩 찬양했는데 이제는 두 곡씩 찬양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을 의식적으로라도 그런 시간을 많이 갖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으면 그 감사의 빈자리에 걱정, 염려가 가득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우리 맥추절부터 감사절까지 우리 기도 제목, 감사 제목 적읍시다 하고 있는데 혹시 잊어버리고 계신 거 아니시죠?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한 줄씩이라도 적으십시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가 습관이 돼야 됩니다. 감사가 습관이 되고 아버지 앞에 찬양하는 것이 습관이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훈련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감사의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늘 불평의 사람이기 때문에 감사를 훈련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인도 그렇습니다. 시인도 내가 여호와께 감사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겠다고 결단하고 결심하고 또 이렇게 함으로써 그의 삶이 더욱더 주님 앞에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합니다. 이 이사야가 43장 7절에서 그렇게 말했지요. 또 바울 사도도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에베소서 1장 앞부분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말합니다. 우리가 찬양하면, 우리가 감사하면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목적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됐다, 아무개야, 네가 그렇게 찬양하고 감사하니 내가 너를 기뻐한다 하시겠지요. 우리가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모든 부르심의 가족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구원의 풍성함을 맛보며 누리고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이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 힘으로 의롭게 될 수 없으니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배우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 우리가 부르짖고 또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고 찬송하는 우리 모든 부르심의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